날씨가 추워지면서 특히나 더 조심해야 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바로 뇌졸중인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여름보다 겨울철 뇌졸중 사망자가 십 퍼센트가량이 많고요. 해마다 뇌졸중 환자도 늘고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 치료를 받고 생존하더라도 신체 일부가 마비되는 등 심각한 후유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이민우 교수를 연결해서요. 뇌 속의 시한폭탄이라고 불리는 뇌졸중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경과 이민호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 첫 만남이잖아요, 우리.
네, 맞습니다. 저는 경기도 안양 평촌에 위치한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에서 신경과 조교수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어, 주로 뇌졸중과 혈관성 치매를 진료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음.
어, 현재 대한뇌졸중학회에서는 진료지침위원이라든지 총무간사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 어, 특히 뇌졸중 환자분들의 치료를 위해서 표준 진료지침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오늘 많은 이야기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시월 이십구일이 세계 뇌졸중의 날이기도 한데요.
네.
우리가 흔히 뇌졸중을 중풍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게 맞게 부르는 건가요?
뭐 과거에 중풍이라고도 많이 불렀었습니다. 근데 뇌졸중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면서 뇌가 갑자기 중단하는 그게 바로 뇌졸중이거든요.
음.
최근에는 뇌졸중이 더 표준화하기 때문에 이런 언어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뇌졸중에도 단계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좀 약했을 때 부르는 말, 좀 심해졌을 때 부르는 말.
음, 뇌졸중은 단계로 분류하기보다는요, 그 혈관이 터진 것과 막힌 것으로 일 차적으로 분류를 하게 되고, 물론 뭐 중등도냐 중증도냐 경도냐를 구분을 하긴 하지만은 그거 자체가 뭐 병의 치료를 바꾼다던가 그러지는 않게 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면 막혔을 때와 터졌을 때로 구분한다면 막혔을 때의 뇌경색과 터졌을 때의 뇌출혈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이 흔히 뇌경색과 뇌출혈로 구분이 되게 되는데요.
네.
그중에서도 뇌경색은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뇌출혈은 출혈성 뇌졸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음, 허혈성 뇌경색 그리고 출혈성 뇌출혈 좀 구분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쉽게 말해서 어쨌든 뇌졸중은 뇌혈관에 피가 가지 않아서 뇌가 죽게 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질환이기 때문에 어, 혈관이 가지 않게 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겠죠.
네.
하나는 그쪽으로 혈전이라든지 색전, 그러니까 피떡이 만들어져서 혈관을 막으면서 생기는 뇌경색이 있겠고요.
음. 네.
그리고 혈관이 찢어지면서 피가 뇌 쪽으로 혹은 지주막하 쪽으로 흘러나오면서 발생을 하게 되는 뇌출혈이 있겠습니다.
음.
당연히 하나는 혈관이 막혀서 생긴 거고 하나는 혈관이 터져서 생긴 거기 때문에 약도 다르고 치료가 다르기 때문에 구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아, 피가 안 가서 그리고 또 피가 혈, 어, 터져서 핏줄이 터져서 이렇게 구분을 해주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원인?
우선 뇌졸중은 공통된 위험 요인이 있고 또 각각의 위험 요인이 있기는 하는데요. 저희가 보통 환자분들한테 물어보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인은 고혈압이고요.
네네. 음.
그리고 당뇨와 고지혈증, 그리고 담배, 그리고 부정맥, 이 다섯 가지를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어, 그리고 당연히 또 생활 습관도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너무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든지 담배를 핀다든지 운동을 안 한다 이런 습관들도 뇌경색이나 뇌출혈을 유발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네. 음. 음, 가족력은 어때요? 영향이 많이 미치나요?
음, 사실은 유전성 뇌졸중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거든요. 보통 가족력이라고 하면은 이미 아버님이나 어머님, 할아버지, 할아버지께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가 치료가 되지 않아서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왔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각각의 위험 요인에 따른 유전적인 요인은 있겠으나 뭐 명확하게 우리 아버지가 뇌졸중이니까 나도 걸릴 거야 이런 것들은 아니니까요.
아. 네.
큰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제가 앞서 소개를 드리면서 날씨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름보다 겨울에 뇌졸중 위험도가 더 커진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실제 그런가요?
그렇죠. 실제 대학병원에서도 뇌졸중 환자분들이 뇌출혈과 뇌경색 모두 겨울로 가면서 혹은 환절기로 가면서 어, 조금씩 그 수가 늘어나기는 합니다.
음.
근데 그렇게 심한 차이를 보이는 건 아니고요.
음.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는 수준인데 어, 보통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몸이 혈관을 수축하게 되거든요.
음.
수축한다는 것은 혈관을 조-, 좁힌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서 혈압이 늘어나게 되고 고혈압이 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나, 여름이나 봄 환절기가 아닐 때 건강하셨던 분들도 겨울에는 혈압이 조금씩 오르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우리 아무래도 겨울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네, 괜찮습니다.
감기나 독감, 심지어 코로나 이런 것들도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한 전신적인 염증이 생길 때 그 혈관 건강, 그러니까 피떡이 좀 더 잘 생기는, 어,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또 뇌경색이 잘 생길 수가 있고, 세 번째로는 또 너무 추우니까 안 나가잖아요.
음. 음. 네.
활동량도 감소를 하고 자꾸 집에 누워만 있게 되고, 이런 것들이, 어, 본래 가지고 있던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등의 수치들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어, 환자가 조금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게 되게 됩니다.
음. 음. 지금 문자창으로 질문 주신 분들 중에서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평소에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좀 잦다면 이것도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사실 두통이나 어지럼증은 거의 뇌졸중의 전조 증상과는 관계는 없고, 그리고 안타깝게도 뇌졸중이 전조 증상이 있는 경우는 전체 뇌졸중의 십 퍼센트 정도가 채 되지가 않습니다.
음. 어.
보통은 전조 증상 없이 한 번의 뇌졸중이 발생을 해서 바로 응급실로 오게 되는데요.
<gasps> 네.
이렇게 운 좋게 잠깐 증상이 생겼다가 예를 들면 말이 어눌해진다든지 팔다리 힘이 빠진다든지 뭐 감각이 떨어진다든지 어, 이런 것들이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증상이 있었다가 좋아지는 것을 우리가 흔히 일과성 뇌허혈, 그러니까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이런 걸 굳이 우리가 얘기하자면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 되겠죠. 근데 이런 전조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이 문제가 일 분 만에 좋아졌으니까 병원을 안 찾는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렇게 전조 증상이 있는 분들 사실은 일주일 안에 뇌졸중이, 진짜 뇌졸중이 재발할 확률이, 발생할 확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어.
엄청 큰 수치예요, 이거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뇌졸중의 전조 증상, 두통 어지럼증 말고요.
음, 음.
어, 말이 어눌하거나 실어증, 말을 못하거나 이해를 못하거나 팔다리 마비가 오거나 안면마비가 오거나 아니면 어지러워서 몸을 거의 뭐 가누지 못할 정도의 어지럼증, 균형장애가 있는 경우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음. 안면마비나 균형마비 아니면 뭐 팔다리가 저리거나 뭐 이런 증상들이 잠깐 왔었는데 하시는 분들이 지금 약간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증상이 잠깐 왔다가 사라진 적이 있다. 근데 이게 가끔씩 한두 번 왔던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그 뒤에 이렇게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음.
일주일 내에 십 퍼센트고 일 년 내에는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거죠.
아. 그럼 병원에 가서 어떤 검사를 해봐야 될까요?
어, 보통 이렇게 미니 뇌졸중 혹은 일과성 뇌 허혈이 있는 분들은 병원에 오시게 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뇌 엠알아이 그리고 뇌 엠알에이를 촬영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본인은 잠깐 지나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뇌에는 뇌경색이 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엠알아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엠알아이에서 뇌경색이 지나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엠알에이를 통해서 우리가 혈관을 볼 수가 있는데, 경동맥, 그러니까 목에 있는 동맥이죠.
음, 음. 네.
혹은 뇌 안에 있는 동맥들, 뇌내 혈관, 여기에, 음, 심각한 협착이 있을 경우 혹은 막혀 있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증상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환자분들은 아스피린과 같은 항혈소판 제제 혹은 항응고제 이런 약들을 드셔야 돼서 어, 적절하게 검사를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음. 음. 간혹 가다가 그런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어딘가에 부딪혔을 때, 머리를 부딪혔을 때 피가 나면 차라리 다행이야. 근데 피가 안 나고 안에 고여 있으면 그게 더 문제다. 뭐 이런 얘기를 주시는데, 혹은 혈관이 부풀어 오르면 그게 더 걱정이다.
음,
뭐 이런 얘기도 주시거든요. 터지는 거와 막혀서 부풀어 오르는 거 어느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사실 뭐 둘 다 위험한데요.
네.
일단 뇌 안쪽에 피가 고인다는 것은 그게 말 그대로 뇌 출혈입니다. 뭐 두피 출혈은 사실은 그냥 피부에 있는 출혈이니까 별 문제가 되진 않지만 뇌 안쪽으로 뭐 지주막하 출혈이라든지 경막하 출혈 이런 것들이 어, 외상에 의해서 발생할 수가 있고, 이게 특히 초반에는 증상이 없다가 점차적으로 환자가 의식이 떨어지게 되거나 더 구역감을 동반한 두통을 발생하거나, 그래서 처음 수상하고 나서, 그러니까 머리가 부딪히고 나서 지연성 뇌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 아마 혈관이 부풀어 오른다라는 얘기는 뇌동맥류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뇌동맥류는 지주막하 출혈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음, 음.
어, 이거는 이제 혈관이 기형적으로 뭐 <clears throat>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거죠. 근데 혈관 벽이라는 게 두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근데 이 일정한 두께에 풍선처럼 혈관이 부풀어 오르게 되면은 훨씬 더 얇아지게 되겠죠, 두께가.
음.
이제 그런 경우에 고혈압이 합병되어 있는 경우 혈압이 계속 그 고-, 높은 혈압이 지속적으로 그 혈관을 자극하게 되면은 피가 터질 수가 있겠죠.
아.
이런 지주막하 출혈은 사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응급실 와서 퇴원할 때까지 약 삼십 퍼센트 환자가 또 사망하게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검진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해서 미리미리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정기 관찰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뇌졸중 이후에 안면마비가 계속됩니다. 회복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후유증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회복이 가능할까요?
우선은 <clears throat> 뇌졸중 이후에 안면마비만 있다고 하는 것은 좀 드문 일이고, 제가 앞서 안면마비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대부분의 일과성 뇌허혈 혹은 뇌졸중은 안면마비가만 오는 거, 그러니까 다른 증상은 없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보통은 팔이나 다리 둘 중에 최소 하나 이상이 같이 마비가 오게 되는데요.
음. 음. 네.
만약에 그 안면마비가 저, 정말로 뇌졸중에 의한 안면마비가 맞다라고 하면은 보통 환자분이, 어, 뇌졸중이 발생한 나이, 그리고 뇌졸중의 크기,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것인가가 좀 결정이 되는 거고, 보통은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점, 점차적으로 천천히 좋아진다고 되어 있고, 만약에 이미 뇌졸중이 발생한 지 이 년이 지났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대부분 증상이 더 호전되는 경우는 드물게 됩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서 뇌졸중 발생한 지 얼마 안 되셨으면 열심히 뭐 재활치료도 받으시고 안면근육 마사지도 하시되 이 년이 지나가면은 아, 조금 받아들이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어, 구공이오님께서요. 저희 아빠가 식사 중에 어지럼증을 호소하시고는 그대로 쓰러지셨는데 병원에서 외상성이다라고 진단을 내렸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어, 오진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라는 말씀도 주셨네요.
우선은 어지러워서 쓰러지면서 뇌출혈이 발생이 됐고, 그게 만약에 외상성 뇌출혈로 의심이 되는 소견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지럼증 자체가 뇌출혈 때문에 발생했다라기보다는 다른 이유로 어지러워서 쓰러지면서 머리를 부딪혀서, 어, 뇌출혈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어, 실제로 응급실이나 외래로 내원하는 어지럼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뇌랑은 관련은 없습니다.
음. 음.
보통 뭐 이석증이라든지 전정신경염 같은 귀 쪽 이비인후과적 신경과적 질환이 반 이상 차지하게 되고요.
음, 음.
뭐 나머지는 기립성 저혈압이라든지 만성 어지럼증이고, 실제로 작은 뇌의 뇌경색, 소뇌경색에 의한 어지럼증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사실 모든 종류의 어지럼증이 뇌경색이랑 결부되는 건 아니니까 오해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요새는 뇌 씨티만 찍어도 뇌출혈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어서 뇌 씨티나 엠알아이를 보고 또 영상의학과 판독이 달린 상태에서 오진이 있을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게 외상성 뇌출혈이냐 질병성 뇌출혈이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어떤 걸까요?
뭐 사실은 환자분의 히스토리, 그러니까 어떻게 넘어졌고 쓰러졌는지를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하게 되겠고, 그리고 대부분의 경막하 출혈은 외상성 경우가 많고, 실제로, 어, 본인들은 기억을 못 하시더라도 어디라도, 어, 간단하게 부딪혔을 가능성이 꽤 높고, 그렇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고령이면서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제를 장기간 드신 분들은 물론 자발성으로 생기기도 하지만 드문 일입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지주막하 출혈 같은 경우에는 외상성보다는 뇌동맥류의 파열이라든지 다른 원인, 고혈압에 의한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외상성보다는 자발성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뇌 자체에 뭔가 이렇게 상처가 없더라도 이게 외상성일 수도 있습니까?
그렇죠. 사실은 두피에 피가 전혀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뭐 되게 얇은 것에 찔렸다든지 뭐 찢어졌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다라고 하더라도, 어, 살짝 책상에 부딪히거나 그리고 땅에 머리를 부딪혀서 두피에 아무런 약간 혹이 난 정도, 피가 전혀 안 났더라도 뇌 안쪽에는 당연히 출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밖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뇌출혈을 감별은 절대 안 되고요.
음.
만약에 환자가 고령이고 이미 항혈전제를 드시고 계신 상태에서 머리를 부딪히셨으면은 가급적 뇌씨티는 전 찍어보라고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통해서 뇌졸중을 좀 나는 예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뇌 관련해서 어떤 검사를 하시면 미리 안심하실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하신 뭐 뇌 엠알아이, 뇌 엠알에이 요 두 가지로면 안심하실 수 있을까요?
어, 그거를 찍으면 좋겠지만은 사실은 건강검진 용도로, 그러니까 뇌졸중의 위험도를 스크리닝하는 용도로 엠알아이나 엠알에이가 권유되진 않습니다.
음.
일단 너무 비싸요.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여전히 뭐 당연히 그래야겠지만 뇌졸중이 의심이 되거나 이런 여러 질환이 있는 게 아니면 엠알아이, 엠알에이가 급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용을 내고 찍으셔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네네.
앞서 말씀드린 뇌졸중의 위험 요인은 우리나라 국가검진에서 충분히 많이 스크리닝을 하고 있거든요.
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검사를 하고, 그리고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아이고 운동에서 빼볼게요, 뭐 살을 좀 빼볼게요, 다음번까지만 좀 지켜볼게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선 혈압을 떨어뜨린 다음에 운동을 하셔서 나중에 좋아지면 약을 끊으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일 차 의료를 지-, 어, <clears throat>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필요하시면 약물 치료를 해서 그런 위험 요인을 줄여주시는 게 좋겠고, 그래도 그나마 해볼 수 있는 검사들은 뭐 경동맥 초음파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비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도 않고 어, 실제로 동맥경화의 정도가 어느 정도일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 있으니 도움은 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정도는 해볼 수 있겠습니다.
평소에 내가 고혈압도 없고 고지혈증도 없고 당뇨도 없다라고 한다면 또 담배도 태우지 않고 비만 수치도 높지 않다. 그럼 이런 분들은 내가, 어, 이 뇌졸중과는 좀 멀다 이렇게 안심하셔도 될까요?
사실은 뇌경색이나 뇌졸중, 뇌출혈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으신 분들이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에게 가족력이 있다. 그래서 가족력이라고 하는 건요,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가 팔십 세에 뇌졸중이 생겼다. 이런 건 가족력이 아니에요. 팔십 세는 누구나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뭐 사십 대에 뇌출혈이 생겼다, 뭐 삼십 대에 뇌경색이 생겼다. 이런 게 진정한 가족력인데, 어, 본인에게 그러한 가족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저런 위험 요인이 없어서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그런 가족력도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발생할 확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음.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사십 세 이후부터 건-, 국가 건강검진을 권고하고 있으니까요.
음.
어, 그 정도, 그 정도 이 년에 일 년에 한 번씩 검진 받으면서 괜찮으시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뇌졸중에 대한 이야기 오늘 나눠보고 있는데요. 재발이 잦은 편일까요?
뇌졸중은 치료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당연히 재발을 잘 하게 되고, 여기서 치료라고 하면은 저희가 흔히 이 차 예방이라 그래서 두 번째 뇌졸중을 예방하는 여러 가지 약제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여기에는 항혈전제, 그러니까 아스피린 같은 항혈소판제제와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 두 개를 합쳐서 항혈전제라 그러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의 적절한 선택, 그리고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가 있다면 치료를 하는 약을 드시게 되면은 환자의 첫 번째 뇌졸중의 분류에 따라서 약간씩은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일 년 뇌졸중 재발률은 낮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이게 약을 먹어도 이 정도거든요.
네.
안 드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뇌졸중 한번 걸리셨던 분들, 특히 뇌졸중이 경미해서 증상이 좋아져서 과거의 일상으로 백 퍼센트 복귀하신 분들, 이제 괜찮아, 약 안 먹어도 돼, 나 건강해 하시고 약을 안 드시는 분들 반드시 재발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약을 꼭 잘 드시고 신경과에 앞으로 잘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음. 반드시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약을 안 드시면은 그만큼 재발률이 높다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음, 뇌졸중으로 치료를 받으신 분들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문자를 주고 계시는데 이 정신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어, 우울증이 심해지셨습니다. 말투가 많이 어눌해지셔서 그런가 밖에 나가기도 싫어하시고 가족들은 어떻게 도와드려야 될까요? 라는 질문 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주변에서는 어떻게 도와드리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이제 뇌졸중이 발생하게 되면은 사실은 당연히 우울해지죠. 뭐 갑자기 건강하셨던 분들이 팔다리 마비가 오든지 아니면 말이 어눌해지든지.
음.
근데 문제는 이런 증상들이 다 호전된 분들도 뇌졸중 이후 우울증이나 인지기능 저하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음, 이런 뇌졸중의 우울감을 유발시키거나 아니면은 위험 요인으로 꼭 손꼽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이가 있겠고, 나이가 많을수록 더 그럴 수 있고, 그리고 뇌졸중으로 인해서 원래 하던 일들을 못할 때 당연히 더 위험도가 높아지게 되고, 뇌졸중 전에도 우울증이 있었을 때 당연히 그렇겠고, 또 가족분들 중에 우울증이 이미 있었다라고 하는 분들은 뇌졸중 이후에 기능적인 회복을 다 해도 우울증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이런 경우에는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뇌졸중 진료 봐주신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하셔서 일단은 필요하면 항우울제를 좀 드실 필요가 있겠고, 어, 그렇게 했을 때 뇌졸중 환자에서 항우울제를 드시게 되었을 때 재활의 효과도 좋아지게 되고, 어, 일상에서 활기를 좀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재활치료도 효과, 훨씬 더 효과가 좋고요.
음. 음.
그리고 가족들의 어떤 서포트만으로 그렇게 우울증이 막 좋아지진 않거든요. 약물 치료가 분명히 치-, 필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으시겠고, 어, 뇌졸중 이후 우울증은 정신건강과 꼭 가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음.
신경과에서도 뇌졸중 이후 우울증은 삼 개월 이상의 항우울제 처방이 가능하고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다니시던 분들께 꼭 논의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가족분들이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겠느냐, 가급적 뇌졸중 전에 있었던 일상생활들을 하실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뭐 집에만 누워있게 한다든지, 집에만 이제 넌 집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안전하게 나, 내 아래, 나랑 같이 있어라고 하지 마시고, 자꾸 밖으로 외출하시고 바람도 쐬시고 필요하면 여행도 가시고, 그리고 집에 누워만 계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자꾸 바깥 바람도 좀 쐬면서 좀 환기를 시켜주셔야 돼요.
음. 음.
기분적인 환기를, 감정적 환기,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뇌졸중 이후에 섬망 증세가 심해지셔서 폭력성을 떼심, 띠십니다. 이런 분들은 재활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도 있네요.
우선 섬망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증상인 거라서 이제 뇌졸중 이후에 입원해 계신 상태의 폭력성은 섬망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뭐 퇴원하셔서 일상으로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도 어, 폭력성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섬망이라기보다는 뇌졸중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기분장애, 감정장애 이런 것들이고 전두엽 기능의 장애거든요.
음. 네.
우리가 보통 뇌졸중이 걸리게 되면은 다른 데보다도 전두엽과 관련된 부분들이 뇌경색이 잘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뇌졸중 부위에 상관없이 전두엽 기능이 점차 떨어지기 때문에 특히 뇌졸중 이후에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참을성이 좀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성격이 좀 변화하게 되고, 그래서 화도 잘 내고 폭력적이게 되고, 가끔은 성적 충동을 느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여러 항경련제와 같은 약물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 받으셔서 약을 처방받으면 되겠지만, 이러한 약들이 결국에는 만사형통은 아닌 것이 여러 부작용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고, 특히 특정 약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깔아앉는다든지 살이 너무 찐다든지 이런 종류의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서 잘 상의하셔서 적절한 용량으로 약물 치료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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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런 약은 평생 드셔야 되나요?
뭐 증상에 따라서 환자분의 증상이 약을 감량했을 때 계속 재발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좀 가져갈 필요는 있겠지만은, 이게 무슨 뇌졸중 예방약처럼 평생 드시지 않으면 뇌졸중이 재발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삼 개월마다 사 개월마다 그 교수님이나 아니면 다른 선생님이랑 만났을 때, 어, 최근에는 조금 좋아졌어요라고 하면 증, 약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그런 것들에 너무 부담감을 갖지 말고 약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많은 정보들 전해주셨습니다. 끝으로 뇌졸중 환자나 보호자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뇌졸중은 다들 처음 겪는 거고 응급실에 오시게 되면서 보면은 환자 본인도 그렇지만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당황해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그리고 제가 외래에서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내다 보면은 뭐 자포자기, 자포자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계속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계속 회복을 하시고 결국 일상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물론 뇌졸중의 첫 번째 뇌졸중의 사이즈라든지 위치에 따라서 예후가 많이 결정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환자분이 열심히 재활치료를 받고 우울감을 약을 통해서든 아니면 가족의 서포트를 통해서든 떨치시고, 그리고 보호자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셨을 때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고 재발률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첫 번째 뇌졸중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일단 뇌졸중이 발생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 긍정적으로, 어, 약물 치료도 잘 받고 병원도 잘 다니시면서 최대한 일상으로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어, 많은 노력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나은 삶을 지내실 수 있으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치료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뇌는 정말 중요한 곳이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분들도 그렇고요. 오늘 내 몸 사용 설명서, 오늘은 뇌 속의 시한폭탄으로 불리는 뇌졸중에 대해서 한림대 성심병원 이민우 교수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